안녕하세요. 게임 방송의 시작과 성장을 함께하는 보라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스템은 AMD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 RTX 오공팔공을 함께 사용한 보더랜드 포 원컴 게임 방송 전용 컴퓨터입니다. 보더랜드 포를 풀옵션으로 즐기며 동시에 게임 방송까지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된 하이엔드 시스템입니다. 전문 게임 스트리머들이 선택하는 수준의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담아낸 아름다운 구성이기도 합니다. 세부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씨피유는 AMD 라이젠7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그래니트 리지를 탑재했습니다. 강력한 gaming 프로세서로 극한의 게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프레임 유지와 빠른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게임 중 실시간 방송 송출과 다양한 멀티태스킹 작업도 거침없이 소화합니다. 지피유는 지포스 RTX 오공팔공 OC D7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을 장착했습니다. 차세대 아키텍처와 십육 기가바이트 브이램은 고해상도, 고주사율 게임 플레이뿐 아니라 스트리밍 인코딩 작업에도 최적화되어 있어 어떤 장르의 게임이든 매끄럽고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메인보드는 비팔오공엠 와이파이 칩셋 보드를 사용했습니다. 고급 전원부 설계와 고속 무선 네트워크 지원으로 장시간 게임 방송 중에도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메모리는 디디알파이브 육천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구성했습니다. 최신 게임과 방송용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해도 병목 없이 빠르고 부드럽게 동작하며 앞으로의 확장성까지 고려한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저장 장치는 SSD 이 테라바이트를 적용했습니다. 대형 게임 설치와 방송 녹화 파일 저장도 여유롭고 로딩 시간까지 획기적으로 단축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정격 천오십 와트 골드 제품을 적용했습니다. 고성능 지피유의 부하에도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며 장시간 고부하 방송 작업에서도 높은 내구성과 효율을 보장합니다. 최종적으로 보라컴의 RTM 플러스 존스보 화이트 튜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화이트 디자인과 뛰어난 cooling 효율이 어우러져 스튜디오 조명 아래에서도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단순한 성능을 넘어 방송 공간을 빛내는 하나의 작품 같은 시스템입니다. 지금 이 시스템은 단순한 게임용 컴퓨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실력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려줄 스트리머를 위한 완벽한 무기입니다. 가장 합리적이고 강력한 선택, 보라컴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지금까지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